<laughs> 됐다.
됐어? 마법사한테 왔어?
가지야, 갔다 올게요.
네.
이거 하고, 그 다음에 나 가방 사러 가고 하면 되겠다. 아, 성장하는 모습이 너무 좋네요. 기본 성장.
뿌듯.
푸드.
이거 금장어는 왜 여기 상자에 넣어놨어?
아, 그거 나중에 그걸로. 그 번들.
아,
장어 번들이야. 아, 우리 마녀님. 이렇게 챙겨.
마녀 아니에요. 마법사 아저씨예요. <laughs> 마녀 아니에요.
아, 마녀 아니에요? 위치 아니었구나.
어잇?
아저씨. 둘리는
<laughs> 갑자기? 그렇게? 그쪽으로 넘어간다고?
<laughs> 너무 뜬금없었죠?
아, 물 뿌리개 두 개 너무 편하고.
<laughs> 열심히 물 주고 계시네요.
예, 아직도 한참 남았어. 한참 남았어. 한참 남았어.
아, 그래요? 좋아. 가방, 개방 사러 갑시다. 개방.
지갑이 계속 차네, 신기하게.
<laughs> 전문 스트리머죠. 근데 나 저 나머지 막 꽃게 이런 거 어디서 주는지 모르는데.
꽃게 내가 하나 구해놨어.
아, 그래? 나중에 넣어놓으면 되겠다.
광산에서 나왔어.
와, 광산에서 꽃게가 나온다고요?
광산에 그 바위게.
신기하죠? 자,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낚시를 해보도록 합시다. 헤.
아, 잠깐만.
왜요, 왜? 뭔 일이야? 아, 예?
감자 들고 있었던 거 든 상태로 누구한테 말 걸었는데 이 새끼가 렐름 먹었어.
<laughs> 몇 개야, 몇 개?
번들이란 말이야 그거. <laughs>
안 돼!
다시 심어야겠네.
아, 진짜 누구 말 걸지 말라 그래. 건방지게 지금.
<laughs>
우리 번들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 님이 번들하고 계시는데 지금.
아, 개빡치네.
아, 뮤지엄 갔습니까? 뮤지엄?
네.
아, 아쿠아만에 들고 가셨군요.
거랑 이거 퀘스트 누구더라? 페니? 아, 그 아줌마다, 아줌마. 맨날 술 마시고 술집에 있는 아줌마. 누군지 모르죠? <laughs> 낚시만 해서 인간관계 1도 없죠?
<laughs> 팩티죠? 하지만 이젠 그는 돈 비싸.
아, 아니구나. 페니 얘 도서관에서 일하는 걔구나.
뭐 채워졌다.
큰입베스 갖다 줬어.
아, 나이스, 나이스. 그럼 먹어라.
감자 씨앗 사서 돌아가야겠다.
오케이, 이제 너 크게 살 돈 없으니까 일단 아직은 말이 안 됩니다.
촌장님 비켜봐요. 달력 좀 보게.
맞아, 촌장 건방지게.
촌장님. 루이지도 아니고 루이스 촌장님.
<laughs> 맞아, 촌장이면 다야?
다지?
옷은 많고.
다 일 수밖에 없겠죠.
마을의 대빵이지.
어?
마을의 대빵인 부분이고요. 마대.
13일에 달걀 축제래요.
13일에 달걀 축제요? 아유, 달걀 좀 싸게 얻어와야겠어요.
아, 그거 말고 그 숨겨져 있는 그 달걀 찾는 거 있잖아. 부활절, 부활절.
<laughs> 현실인 줄 알았어.
<laughs> 아, 현실.
<laughs>
아, 아, 아.
아, 너무 리얼리티였다. 촌장님 모셔야 됩니다. 저한테 뭐 해주겠어요 지금? 나도 특히 촌장님.
없긴 하죠. 그죠? 예.
<laughs> 나도 딱히 선장님한테 해준 건 없지만, 뭐 상부상조 아닙니까? 그렇죠?
아, 그럼요, 그럼요. 우리한테 뭐 해준 게 없긴 하죠.
아이, 그럼요.
그죠?
아, 그렇죠. 그것은 맞는 말이고요. 아, 나 너무 낚시만 하는가? 아, 너무 이것만 보여주는가? 사람들 좀 너무 지루하긴 하겠다. 네. <laughs> 돈 버는 건 재밌는데 시청자분들이 아, 씨발 그만해 <laughs> 이러는 거 아니야? 속으로 말만 안 하고 있는 거지.
<laughs>
여기까지 말하고 좀 다른 거 좀 진행해봐야겠다. <laughs>
아니야. 보시는 분이 안 계실 수 있지. <laughs>
아, 너는? <laughs>
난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거 하잖아.
지리고 힐링.
물만 줬는데 체력 다 떨어졌거든요.
이쯤 되면 청자도 포기했다고요? 그것은 인정하는 부분이고, 사실 근데 이게 스타듀밸리가 조금 업에 좀 투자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이제 품목도 좀 많이 늘리고 여러 가지 이제 막 좀 소소한 시스템 같은 것들을 좀 어업에 투자를 해줘야 되는데 그거는 안 하고 있어요. 아주 불편하게.
뭐에 투자해야 된다고?
어업이요, 어업.
형이 많이 투자하고 있잖아.
아, 저는 많이 투자하지만 게임사에서도 이거 투자해야 될 부분 아닌가 사실?
그런가? 많이 레벨업 보상 주지 않나?
아하, 물고기가 단조롭잖아요. 좀 많은 물고기가 있어야죠. 한 100마리, 1000마리가 있어야 이제 좀 재미겠죠.
포켓몬스터를 하세요 그러면. <laughs> 아니, 포켓몬스터 놔두고 왜 여기서.
<laughs> 사실 사람들 그 운영자가 이거 부업으로 만들어놨을 텐데 부업을 <laughs> 진업을 하고 있어. 지리는 부분이고요. 아, 광고 안 나오잖아요.
저요?
<laughs> 아니,
나요?
아닙니다.
아, 저는 잠깐 낮잠 자고 있겠습니다.
네?
일단 먼저 자고 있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이제 바로 들어갈게요.
체력 채웠으니까 좀 더 일해야지. 우리 동장 밝다.
이왕 캐는 거 그냥 마을회관에 갔다 올까? 좀 일찍 가는데. 넣어두고 와야겠다.
오케이.
번들 넣고 올게. 어차피 뭐 묻진 않을 거야.
아저씨, 제가 준 그 미역 많이 먹고 있어요? <laughs>
아니요, 아직 안 먹고 있어요.
아, 필요하면 드세요. 저 먹으라고 줬는데 지금.
안 필요하니까 안 먹죠.
맛없어서 뭐 안 먹는 거 아니죠?
아니, 그럼요.
제 성의를 무시하지 마세요.
불어서 배탈 나요.
<laughs> 그럼요.
뱃속에서 불어서 배탈 나요, 그거.
생각보다 물고기 종류가 많았네요. 그리고 이거 내가 잡는 것보다.
많아요, 생각보다.
오씨, 내가 잡는 게 단 줄 알았는데. 자고 있어요?
아니요.
아, 야행성이시네. 얼마 못 벌겠다, 오늘은. 왔다 갔다 많이 해가지고 돈을 못 벌었네요. 꿀잠. 아, 딥슬레. 뭐야, 또 레벨업 했어. 오, 오늘 아저씨가 더 많이 벌었네요, 저보다.
작물 수입 짭짤했습니다.
짭짤함다. 레벨업 했어요, 아저씨도?
아직.
Give me your, give me your, give me your attention, baby. I gotta tell you a little something about yourself. You're wonderful, flawless, ooh, you a sexy lady. But you walk around here like you wanna be someone else.